안녕하십니까. 지산카센터 지산 전장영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예열과 후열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디젤 자동차 관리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예열과 후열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하는 이유는 디젤 자동차 같은 경우는 압축 착화 방식입니다. 그래서 영상에서도 가열 플러그를 제가 시연을 한번 해 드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겨울철이기 때문에 시동이 많이 안 걸릴 수 있는 차량들이 있습니다. 지금은 아직까지 영하로 내려가지 않으니까 시동은 잘 걸립니다. 하지만 예전에 출고한 쌍용 자동차 같은 경우는 시동 걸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열 플러그, 예열 릴레이 같이 교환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예열 릴레이를 교환을 하던 예열 플러그를 교환을 하던 글로우 플러그라고 그러죠. 여러분들이 이 작동 방식과 예열이라는 개념 그리고 후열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말씀을 제가 알고 있는 한도 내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어, 먼저 전에 영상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 지금 글로우 플러그는 포터, 뉴 포터의 자동차에 들어가는 글로우 플러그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배터리에 지금 플러스선을 연결해 놨고 마이너스를 연결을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불꽃이 막 튀고 있는데 조금 짜릿합니다. 맨손으로 만지시면. 자, 이제 온도가 올라가는 게 이렇게 보이실 겁니다. 약 팔백오십 도씨, 구백 도씨까지 상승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예열이라는 개념, 예열을 해야 되고 왜 예, 이거를 idling을 시켜서 또 내가 출근을 하고 사업, 사업장으로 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공회전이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국어사전을 찾아보시면 기계 따위가 일을 하지 않는 <laughs> 상태에서 기관을 움직이는 것입니다. 이거 제가 따위라고 얘기한 거 아닙니다. 국어사전에 그렇게 써 있습니다. 검색해 보시면 기계 따위가 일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기관을 움직이는 것. Idle, 아이디엘이죠. Idling, 뭐 이제 카센터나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아이들, 영어 사전을 찾아보시면 일하지 않는, 사용되지 않고 있는 뭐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먹고 노는 거죠. 자, 워밍업, 국어 사전을 찾아보시면 본격적인 운동이나 시합을 하기 전에 몸을 풀기 위해 하는 가벼운 운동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기계 따위가 일을 하든 말든 뭐 그거는 지금 큰 뭐 우리가 문제점이 되지는 않습니다. 자, 얘가 약 팔백 도씨에서 구백 도씨까지 제가 발열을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충분히 보셨죠? 이 발열총이 이렇게 움직이는 겁니다. 그래서 잠깐만 보이시지, 보여드리지 않고 계속 보여드리는데, 요즘 글로우 플러그들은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요거는 지금 A 엔진 거 이 점 오 엔진의 그 글로우 플러그인데 R 엔진도 이런 방식으로 생겼습니다. 그래서 요 발열촉이 좀 가늘죠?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그래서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얘는 발열촉이 팁이 잘 부러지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하라고 그랬습니까? 제가 중간에 한 번은 교체하시라고 그랬죠. 늦어도 팔만 킬로 안에는. 왜냐하면 너무 여러분들이 이거 영원히 타다, 탄다 이런 방식 아닙니다. 스파크 플러그 생각하시면 됩니다. 디젤은 분명히 제가 압축 착화 방식이라고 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얘가 엔진 헤드 부분을 뜨겁게 약 팔백오십에서 구백 도씨, 천 도씨까지 얘가 가열을 해서 기름을 분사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피스톤이 올라오면서 압축을 해서 뜨겁게 데펴진 헤드 부분에서 얘가 폭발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시동이 걸리는 원리입니다. 디젤 자동차는. 자, 여러분 충분히 보셨죠? 자, 이제 이거를 탈거를 하겠습니다. 굉장히 뜨겁습니다. 자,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가 출근을 하기 위해서 전에도 제가 라이브 방송 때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담배 태시는 분들은 담배 하나 탤 때는 피는 시간, 담배를 안 피시는 분들은 약 이 분이나 삼 분 늦어도 워밍업 하고 가시라고 그랬습니다. 워밍업을 하시라고 한 이유는 어, 여러분들 생각을 하시면 지구가 중력이 있어 갖고 엔진 오일이 여러분들 집에 만약에 아홉 시쯤 퇴근해서 씻고 뭐 밥 먹고 잠을 청한다고 했을 때 아침에 그러면 여덟 시 일어나서 뭐 아홉 시까지 출근을 한다. 자, 그러면 엔진 오일이 그 밤 사이에 밑으로 다 내려가게 됩니다. 한 방울도 안 남고 밑으로 내려갑니다. 물론 실린더 외벽에는 크로스 매칭이 돼 있어 갖고 어느 정도는 묻어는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제가 항상 얘기하는 초기에 시동을 걸 때, 드라이 스타트 할 때, 그때 엔진이 마모가 많이 되는 것입니다. 자, 윤활도 되지 않은 상태에서 어? 엔진 오일이 다 올라와서 충분히 엔진 내부를 오일로 윤활을 해줘야 엔진에는 치명타가 없을 텐데, 드라이 상태에서 여러분들 바로 출근을 해버리면 오일은 또 차갑지 않습니까? 데펴줘야 되는데, 더군다나 추운 겨울에는 차한테 오는 데미지는 상당히 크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초기에 스타트 할 때마다 엔진은 뭐다? 내 마모가 진행이 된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충분한 워밍업을 하시는 게 더 좋고, 계속 공회전 하라는 게 아닙니다. 제 얘기는 어느 정도 워밍업을 하고, 그것은 뭐다? 예열이다.
예열의 개념이 어떻게 워밍업하고 같냐? 자, 가솔린은 스파크 플러그 방식입니다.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대부분 이 점 영 미만의 자동차들은 미션 오일 쿨러가 없이 라지에타가 이렇게 있으면은 라지에타 밑에 오토 미션 오일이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면 유동성이 떨어지는데 차량한테 좋겠습니까? 그래서 예열이라는 개념은 워밍업과 비슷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예열을 할 때 이 예열 플러그 등이 계기반에 돼지꼬리가 표시등이 없는 신차들도 있습니다. 그런 외국차들도 있고, 자, 그런 차들은 여러분들 요즘 생각하시는 key on 스마트 버튼 방식으로 시동을 거는 차들은 어느 정도 자동차 제작사에서 메모리를 해놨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돼지꼬리가 없다고 아이고 이거 예열 안 되는구나 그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예열 됩니다. 짧은 기간이지만 뭐 소리가 뭐 딱 하고 나든지 그런 뭐 어떤 뭐 운전자가 알 수 있도록 그렇게 해놓은 차도 있고, 그렇게 소리가 안 나는 차도 있지만 뭐다? 스마트 버튼은 예열을 할 수 있게 해놨다. 어느 정도 메모리 해놓은 겁니다, 메이커에서. 그래서 돼지 꼬리를 표시등을 표시 안 되게 해놓은 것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싼타페 티엠은 또 있습니다. 있는 차 없는 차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너무 한데 혹한기 추운데 양구, 홍천, 뭐 대관령 이런 데에서는 만약에 돼지꼬리 표시등이 들어오는 계기반에 들어오는 신차라도 아니면 예전에 출고된 차라도 두 번 정도 예열을 하십시오. 아시겠죠? 두 번 착화를 하기 때문에 예열 플러그가 이상이 없다면 시동 백 퍼센트 걸립니다. 그런데 보-, 보통 사기통이라 이렇게 하나씩 플러스선이 이어져 있는데 하나가 단선 단락이 되면 예열 플러그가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충분한 워밍, 워밍업 예열 반드시 하시고 운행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스마트 버튼은 만약에 내가 돼지 꼬리 표시등이 들어오는 차량이다 했을 때는 브레이크를 밟지 마시고, 어, key on 한번 하시고, 자, 두 번, 두 번, 두 번 누릅니다. 브레이크 밟지 마시고. 그러면은 계기반에 이렇게 표시등이 뜨는 차량들이 있습니다. 안 뜨는 차량도 있습니다. 안 뜨는 차량도 그렇게 하십시오. 그냥. 그리고 그냥 하나 둘 셋 이러고서 시동 거십시오. 그냥 강제로. 그래서 그냥 이렇게 누르지 말고 스마트 버튼을 계기반에 표시등이 안 들어오더라도 그렇게 하면은 어느 정도 예열은 더 충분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열은 여러분들한테 이런 식으로 뭐 충분히 말씀을 드렸는데, 예열이라는 개념 없이 바로바로 출근을 하고 바로바로 다니면 내 엔진을 훼손을 시키는 지름길이다. 뭐다? 엔진 오일도 충분히 돌지 않았고 미션 오일도 충분히 데펴지지 않아서 미션에도 좋지 않고, 이 두 가지 때문에 엔진 미션은 좋지 않을 수 있다. 그래서 어, 최하가, 최하가 저는 그렇습니다. 이, 삼 분이나 오 분 정도 있다가 출근을 하시면 <laughs> 콤프레셔 돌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그래서 어, 아, 갑자기 <laughs> 다 잊어먹었는데, 어, 충분히 예열을 하고 워밍업을 하시고 그리고 출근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엔진을 깎아먹지 않고 손상시키지 않는 지름길이 뭐다? 예열이다. 아시겠죠? 그래서 예열은 수동돌 같은 경우에 예전에 나온 것은 키 온에 하면 돼지꼬리가 당연히 나오니까 그걸 보시고 그 다음에 시동을 거시면 차량에 좋다는 얘기고, 스마트 버튼은 표시, 계기반에 표시등이 있는 차량들은 혹한 나, 날씨가 많이 추운 곳에서는 두 번 정도 하시면 더 좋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하시고 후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가솔린도 터보 지디아이가 있고 디젤은 대부분 달려 있습니다. 요즘 차량들은. 자, 여러분들이 항상 저한테 댓글로 다 질문을 주실 때 아이에스지 기능이 있는 차량들은 어떻게 하냐, 툭 꺼져 버리는데 시동이. 아이에스지 기능이 있으면 여러분들 목적지를 갔다가, 아니 집에 오거나 아니면은 여기서 이 목적지까지 다시 갈 때 그곳에 가서 주차를 하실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 터보를 고회전을 안 움직입니다. 주차를 하시거나 막 움직일 때는. 그러면 최하가 제가 알기로는 이 분에서 오 분 정도 걸립니다. 숙달되신 분들 이렇게 주차를 하시려고 그러면 누가 주차하는데 백 킬로미터로 갖다 주행하시는 분이 어디 있습니까? 그 아시겠죠? 그래서 터보의 임펠라라는데 엔진오일이 계속 들어가니까 터보를 식혀주라는 뜻입니다. 제 얘기는 후열을 하라는 거는. 그래서 터보 보호해 주기 위해서 후열을 하시라는 겁니다. 후열의 중요성을 터보 교체하신 분들은 분명히 잘 아실 겁니다. 요즘에 나오는 터보 같은 경우는 전자식 액추에이터가 달려 있어 갖고 얘가 잘 망가지기도 합니다. 근데 저는 많이 교환을 안 했습니다. 뭐 잘 망가지질 않아서. 그래서 그 부분이 망가져도 터보한테 이 과급기로 들어가는 에어가 많이 안 들어가서 뭐다? 엔진이 손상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차가 조금이라도 이상하면, 특히 노후된 차량들은 터보 전자식 액추에이터 이상한가 망가졌나 한번 확인을 해 보십시오. 그래서 어, 오늘은 예열과 후열의 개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콤프레셔 꺼졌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어, 그래서 이런 갑자기 제가 <laughs> 생각이 안 나서 좀 아이 참 콤프레셔 때문에. 예열은 뭐다? 충분히 가열을 하고 워밍업을 하고 출근을 하면 되는 것이고, 후열은 반드시 이 분이나 삼 분 정도 아이에스지 기능이 있는 차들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목적지에서 내 목적지까지 왔을 때 이곳에서 주차할 때 개념도 후열로 보시면 됩니다. 저 알피엠을 쓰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궁금하신 부분들을 댓글로 많이, 아주 많이 적어 주시길래 제가 예열과 후열 개념에 대해서 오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뭐 영상 중간에 에어 콤프레셔가 <laughs> 좀 움직여서 어 제가 좀 <laughs> 막막했는데 뭐 이런 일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한 주간도 안전운전 하시고 자동차 항상 어 잘 관리하시고 나와 가족의 안전을 지키는 기계, 자동차 잘 운행하시고 잘 타십시오. 어 항상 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지산카센터 채널에 응원이 되고 힘이 됩니다. 항상 보잘것없는 영상이지만 항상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여러분들 덕분에 지산카센터 채널 무럭무럭 잘 자라가고 있습니다. 항상 고맙고 여러분들에게 어 항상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산 전장영입니다.